교회적으로 우리는 오늘 어버이 주일로 지킵니다. 사랑과 믿음과 소망의 본을 남겨주신 그 어버이들을 기억하고 또 그 본을 따르기로 결단하기 위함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 어버이날이나 어버이 주일이 되면 그 사랑과 은혜를 감사하는 표로 꽃을 준비해서 부모님의 가슴에 달아드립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교회의 그 어버이들을 위해서 오늘 꽃을 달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작은 선물도 마련을 했습니다. 그 선물을 마련하면서 그저 그 위에다 뭐라고 하나 좀 적어드리고 싶은데 무엇을 적을까 고민이 되었습니다. 우리 어른들께서, 당신들께서 우리에게 소중한 분이십니다 하는 우리의 감사와 사랑의 마음을 좀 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좀 적당한 말이 생각이 안 나서 인터넷을 검색해 보았습니다. 부모님께 꽃을 달아드리면서 요즘 자녀들이 쓰는 말입니다. 부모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대박 나세요. 어머님 아버님 짱이십니다. 오래오래 사세요. 좋은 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딱 들어오는 한 문구가 있었습니다. 이런 문구였습니다. 그 플랜카드에 적혀진 글이었는데, 꽃 한 송이로 퉁칠 생각하지 마라 우리 엄마, 이렇게 <laughs> 글이 있었습니다. 아마 이것은 그저 재밌자고 쓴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어머님들이 쓰신 것은 아닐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저 한번 웃고 지나갔는데 이 문구를 보고 한번 웃고 난 다음에 제 마음의 한켠이 좀 묵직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나는 그렇게 퉁치려고 하는 꽃 한 송이도 달아드리지 못한 불효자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부족한 사람이었지만 목사로 섬겨왔습니다. 익숙해지는 것도 있고 능숙해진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설교하는 일입니다. 목사로 한 20년쯤 설교했으면 이제 좀 설교가 익숙해질 만한데 설교를 준비하는 한 주간이 참 힘듭니다. 이 힘들다는 것은 다른 의미가 아니고 정말 이 설교 준비 한 시간 한 시간이 저에게는 어떤 때는 뼈를 깎는 것 같은 고통일 때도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설교가 성도들을 향한 일방적인 선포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설교의 첫 번 실천자는 바로 설교자 자신이요, 그 설교의 첫 경청자가 바로 설교자 자신임을 깨닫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어버이 주일 설교 같은 설교는 그 어려운 설교 중에 정말 어려운 설교입니다. 더군다나 효에 관해서 말을 하는 이 설교라면 설교자로는 설 수도 없는 그런 자격을 갖추지 못한 사람임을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그저 자격 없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릴 적에 저는 부모님께 참 걱정을 많이 끼친 사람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몸이 약해서 그저 어머님 또 아버님의 큰 기도의 제목이 저의 건강을 위한 기도 제목이셨습니다. 80년대 대학을 다니면서 저는 복음과 정의와 공의라는 그 명제 사이에서 또 믿음과 삶의 그 괴리에서 고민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저희 부모님은 저로 인해서 많은 마음의 고생을 하셔야만 했습니다. 조금 철이 들고 난 후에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부모님께 걱정을 끼치는 것이 정말 불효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 될 수만 있으면 부모님의 속을 썩이지 말아야지 그렇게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지나면서는 단순히 부모님께 걱정을 끼치는 것, 그것을 좀 넘어서서 부모님께 좋은 것을 드리는 그런 자식이 효를 하는 자식일 것이라 생각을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얼마나 부족한 생각이었는가 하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진짜 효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그것은 많은 시간과 또 많은 대화와 많은 생각들을 부모님과 함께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부모님의 마음을 진정으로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 그것이 효가 아니겠는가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좀 깨달았나 싶고, 이제 좀 아버님 어머님의 말씀을 좀 많이 들어드리고 싶고 시간을 좀 하고 싶은데 삶의 여건이 그렇지 못합니다. 더군다나 부모님은 예전의 그 모습이 아닌 모습으로 이미 이제 많이 변해 계심을 인해서 그저 자식으로서 마음의 고통과 아픔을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 Mother's Day, 어머니의 날입니다. 어머니의 날은 어머니를 생각하는 날이어야 되겠다 생각을 합니다.
어머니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날, 그날이 어머니의 날입니다. 어버이 주일은 어버이를 기쁘시게 하는 주일입니다. 그리고 이미 우리 곁을 떠나서 하나님의 품에 오르신 그 부모님들을, 그분들의 신앙과 삶을 기억하는 주일로 우리가 지켜야 될 것입니다. 어버이 주일, 그런 의미에서 이 어버이 주일은 우리의 진정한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는 날이 되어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버이 주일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일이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늘 경험하고 있는 것처럼 자녀된 우리들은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릴 길이 없습니다. 자녀된 우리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깨닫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있는 큰 문제구나 생각을 해봅니다. 며칠 전에 한국의 어버이날이 되어서 저도 한국에 전화를 드렸습니다. 어머님과 대화를 나누던 중에 아버님이 편찮으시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안타까운 마음에 왜 미리 좀 병원에 가시지 않았냐고 오히려 제가 역정을 냅니다. 부모님은 마치 큰 잘못이라도 하신 것처럼 미안해 하시면서 저에게 걱정하지 말라 그러십니다. 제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곧 수술을 받으셔야 될 정도가 됐는데도 그저 아들 걱정한다고 연락도 못 하셨습니다. 그 안타까운 마음으로 부모님께 오히려 역정을 낸 아들을 미안해하시면서 그저 걱정하시는 그 부모님을 생각하면서 전화를 끊고 그저 마음의 한쪽이 무너지는 것을 느낍니다. 그런데 저희 둘째가 손가락이 아프다고 좀 그럽니다. 그래서 보니까 손가락 옆에 덧나서 많이 제법 부어올랐습니다. 이제 항생제도 처방을 받아야 되겠고 의사에게 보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서 둘째를 데리고 병원에 갔습니다. 제가 둘째에게 역정을 내지도 않았고 병원에 갈 것인가 말 것인가 고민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집사람이 운전을 해서 병원을 향하는 차 속에서 방금 전에 아버님께 어머님께 전화를 드려서 역정을 내던 제 모습과 그 딸을 데리고 병원을 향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부끄러움을 느꼈는지 모릅니다. 그저 고개를 들 수가 없어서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이미 아버지가 돼버린 저는 부모님보다도 두 딸을 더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당신들의 많은 것들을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희생하셨습니다. 당신들의 꿈도 포기하셨고 시간도 포기하셨고 자신들을 위해서 기꺼이 모든 것을 버리셨습니다. 오직 자식들이 잘 되는 것, 그것 하나를 욕심내신 부모님들이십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저를 위해서 애써주신 부모님보다는 더 많은 것을 주어야 할 저희 자녀들 두 딸을 바라보고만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보시든 간에 세상 그 무엇을 준다 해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하고 예쁜 두 딸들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소중하고 귀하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아들 독생자를 내어주신 하나님을 그렇게 많이 생각하고 있지 아니합니다. 아버지이신 하나님보다는 우리 자신 일을 많이 생각하고 또 신경을 쓰고 우리의 가족과 우리 자녀들을 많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수고하신 부모님들보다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더 많은 관심을 쏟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보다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자신을 위해서 더 많은 수고를 하고 있는 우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함께 봉독하신 본문 솔로몬의 잠언의 말씀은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주시는 어버이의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통해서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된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 마음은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직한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5절, 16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 아들아, 만일 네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 곧 내 마음이 즐겁겠고, 만일 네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내 속이 유쾌하리라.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이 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정직을 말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은 마음으로 깨달은 그 하나님의 기뻐하실 뜻을 삶으로 실천하는 사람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고백과 삶이 일치하는 것, 그것이 정직한 것이요 바른 것이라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믿고 생각하는 것을 삶으로 실천하지 않는 것, 그것이 거짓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을 알면서 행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거짓된 것입니다. 부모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 것, 그것을 우리는 불효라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는 지혜로운 사람이요 정직한 사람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정직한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하신 그 하나님의 계명을 완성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은 오늘 본문의 말씀이 22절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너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청종한다는 말은 순종한다는 뜻입니다. 경히 여기지 말라 하는 것은 소홀히 생각하거나 무시하지 말라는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바른 신앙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과 그 말씀을 가볍게 여기거나 무시하지 않는 데서 시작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바른 효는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부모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과 부모님을 소홀히 생각하거나 무시하지 않는 데서 시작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정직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되는 그 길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오늘 실천해야 될 그 하나님의 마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간곡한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첫 번째는 우리가 실천해야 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 첫 번째는 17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지혜가 무엇입니까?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clears throat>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아는 것, 그것이 참 지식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속으로도 죄인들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15장 16절 말씀에는 가산이 적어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도 번뇌하는 것보다 낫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우리를 지혜롭게 합니다. 그 지혜는 세상의 두려움을 이기게 합니다. 그리고 참과 거짓을 분별하게 하고 악에서 떠나게 해줍니다. 그 지혜가 바로 하나님을 바로 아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시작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거짓을 말하는 것, 그것은 참되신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을 거절하고 무시하는 것이 됩니다. 우리가 깨달아 알게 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의 죄를 범하는 것이 됩니다. 여러분, 무엇이 불효입니까? 부모님을 무시하는 것이 불효입니다. 부모님을 무시하는 것만큼 불효가 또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만큼 불신앙과 패역의 모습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교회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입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말을 제하여 버리는 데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은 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담고 있는 그 간절한 하나님의 마음, 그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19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엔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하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면 지혜로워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지혜는 우리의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해 줍니다. 19절입니다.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데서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바른 길을 걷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바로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시편 25편 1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예요. 그 지혜를 깨닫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고, 그 마음을 깨닫게 되면 우리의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지혜롭게 합니다. 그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게 되면 우리는 지혜와 정직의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가장 큰 순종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보내주신 그 아들 예수를 우리의 메시아로, 우리의 구주로 믿는 것, 그것이 바로 가장 큰 순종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의 생명이시요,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의 길이시기 때문입니다. 저희 어머님께서 그저 저희들에게 어릴 때 자주 하시던 말씀이 있습니다. 엄마 말씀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기고, 선생님 말씀 잘 들으면 이 땅에서 복되게 살고, 주님 말씀 순종하면 영생의 복이 임한다. 그래서 저희가 가끔 부모님 심부름이나 말씀을 잘 안 들으고 하면 어머님께서 그 얘기를 하십니다. 예, 엄마 말씀 잘 들으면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저희가 외웁니다. 네, 저희들도 잘합니다. 엄마 말씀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기고요. 선생님 말씀 잘 들으면 이 땅에서 성공의 삶을 살아가고요. 하나님 말씀 잘 들으면 영생의 복이 임하지요. 그렇게 하고 어머니 말씀을 잘 안 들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면 지혜와 정직의 길을 걸을 수 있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가장 큰 순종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믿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이 바른 길로 가기를 원하시는 것이 부모님의 마음이요, 하나님의 마음이십니다. 부모님들은 우리 자녀들이 행복하기를 원했고 바른 삶을 살기를 원했고 바른 길을 걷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그 하나님의 마음이 죄악의 길에서, 어긋난 길에서 우리로 하여금 바른 길을 걷게 하시기 위해서 그 아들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바른 길을 걸어가시는 복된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진리 안에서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20절과 21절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바른 길을 걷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바른 길을 걷게 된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인가? 그것은 세상의 풍습과 세상의 습관을 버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20절 말씀입니다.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도 더불어 사귀지 말라.
성경은 술을 즐겨하는 것과 고기를 탐하는 이 삶을 성령의 충만한 삶과는 반대되는 방탕한 삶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문자적으로 받아서 그저 뭐 고기도 먹지 말고 술도 먹지 말아야 된다, 그런 의미가 아닌 것을 여러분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로마서 13장 13절 말씀에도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라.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그리스도의 진리를 따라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따르는 사람들과는 생각하는 것이나 추구하는 것이나 행하는 것이 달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부모된 사람들, 세상을 따르는 사람들, 우리의 모습을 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세상을 따르는 사람들과 생각하는 것이나 추구하는 것이나 행하는 것이 달라야 된다는 것은 결국 우리의 삶이 달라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된 우리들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제가 글을 좀 보니까요, 그 어버이 주일이 되어서 어버이날이 즈음해서 어버이들이 그저 받기를 원하는 선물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선순위를 좀 꼽아봤습니다. 제가 어느 예화집에 보니까 한 어머니가 자녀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예, 어머니 날이 되어서 선물을 고르는데 힘들 테니까 내가 네 가지를 정해줄 테니까 그 중에 하나를 나에게 선물을 해라. 첫 번째는 머니, 두 번째는 체크, 세 번째는 캐시, 네 번째는 돈. 이렇게. <laughs> 여러분, 그저 재밌자고 한 말로 생각이 됩니다. 우리에게 마음을 주신 부모님들은 사실 그런 것을 원하신 것이 아니셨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서 귀하고 좋은 것을 선물 받으려고 욕심을 내시는 부모님들은 없으십니다. 그저 부모님들이 자녀들의 덕을 보고 살아야지, 그래서 사랑을 쏟아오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모님들의 마음은 딱 한 가지입니다. 자녀들이 부모들보다 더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 이 땅에서 자녀들이 더 기쁘게 살아가는 것, 그것 하나 우리 부모님들이 원하시는 소원입니다. 자녀들이 기쁘게 사는 것, 그 자녀들의 행복하고 기쁜 모습을 바라보는 것이 바로 부모의 기쁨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부모님들은요, 당신이 굶을지언정 먹고 있는 자녀들을 보면 그것이 배부름으로 여겨지는 그런 부모님들의 마음이 바로 우리가 모셨던 부모님들이에요. 이미 부모가 된 우리들의 마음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자녀들이 기쁘게 사는 것, 그것을 바라보는 그 행복, 그것이 부모님의 소원입니다. 그래서 부모의 기쁨은 자녀들이 그 부모님의 바람대로 그 순종의 자녀들이 되어서 그렇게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입니다. 요한 3서 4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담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뻐하시는 것은 수많은 제사가 아니고 수많은 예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진리 안에서 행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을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버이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우리에게 마음을 주신 부모님들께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드릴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려서 기쁘시게 해야 할 것입니다. 부모님들이 원하시는 것은 자녀들과 좀 더 함께하는 것이고 자녀들의 마음을 얻는 것, 마음을 받는 것, 그것을 원하십니다. 부모님이 원하시는 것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맛난 음식도 아니고 사실 귀한 선물도 아닙니다. 그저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기쁨이요, 우리의 행복이요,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마음을 드리는 자들에게 주시는 복이 오늘 본문 18절에 나타납니다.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 아침에 우리의 부모들을 생각해 봅니다. 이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신 분들도 계시고 우리와 함께 건강하게 생존해 계신 분들도 계십니다. 우리의 부모들은 우리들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들에게 주셨던 그분들의 마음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독생자까지도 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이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죄와 수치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그 마음이셨습니다. 부모님의 마음을 받은 우리들이 아무렇게 살아간다면 그것만큼 불효가 있겠는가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받은 우리들이 진리를 떠나서 함부로 살아간다면 그것만큼 불신앙과 패역의 모습이 또 있겠는가 생각해 봅니다. 그것은 우리를 위해 헌신하셨던 부모님의 그 수고를 헛되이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부모를 무시하는 것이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드려야 될 것은 우리의 진심입니다. 우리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마음으로 바른 길을 걸어가는 것, 진리 안에서 사는 사람들이 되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마음으로 하나님을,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잘 믿는 것이 효입니다. 예수 잘 믿는 것이 신앙이요 충성입니다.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 마음으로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 마음을 드리는 성도, 오늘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이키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